다음 중 계산 결과가 옳은 것은? 우리 계산해봐야겠죠. 지금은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이에요. 그럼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절대값의 차에 절대값 큰 수의 부호를 붙여주기로 했어요. 그러면 계산 결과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자, 이 번은 두 수의 부호가 같죠. 더하는 부, 두 수의 부호가 같을 때는 절대값의 합에 공통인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니 마이너스 십이 돼야 돼요. 이것도 틀렸네요. 삼 번 풀어볼까요? 두 수 부호 다르죠? 그러면 절대값의 차에 절대값 큰 수 부호 붙이면 플러스 육입니다. 어, 결과 옳은 것은 삼 번입니다. 연습하는 겸에 우리 사 번 풀어볼게요. 근데 이거는 플러스 오 더하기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육이죠? 여러분 이거 그냥 덧셈으로 계산하셔도 돼요. 자, 오 번 어떻게 할까요? 어, 오 번은 삼 마이너스 이, 두 수 부호 다르죠? 그럼 절대값의 차에 절대값 큰 수 부호 붙이면 되니까 플러스 일이 돼야 되겠네요. 정답은 삼 번입니다. 다음 중 계산 결과가 가장 큰 것은? 자, 여러분이랑 빨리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러스 삼 더하기 플러스 팔이요. 이것은 플러스 십일이 되겠죠. 이 번. 자, 보니까 두 수의 부호가 같은데 음수예요. 그럼 절대값의 합에 공통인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. 삼 번. 마이너스 구 더하기 플러스 십오는 더하, 더하는 두 수의 부호가 다르니까 절대값의 차에 절대값 큰 수의 부호 플러스 붙여주면 플러스 육이 되겠습니다. 사 번은요. 플러스 십이 더하기 마이너스 십삼. 두 수의 부호 다르니까 절대값의 차는 일이죠. 큰 수의 부호 붙여주면 마이너스 일. 오 번은요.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플러스 이십팔인데 두 수 부호 다르니까 절대값의 차에 그 다음 절대값 큰 수 부호 플러스 붙여주면 플러스 십이가 되겠죠. 플러스 십일, 마이너스 오, 플러스 육, 마이너스 일, 플러스 십이 중에 결과 가장 큰 것은 플러스 십이죠. 정답은 오 번입니다. 다음 중 계산 결과가 옳은 것은? 자, 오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십오분의 이, 우리 통분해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빠르게 통분해 봅시다. 십오분의 삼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 십오분의 이요.
부호 같죠? 그래서 절대값의 합에 공통인 부호 플러스 붙여주면 되겠습니다. 약분하면 얼마예요? 삼분의 일이죠. 그래서 오분의 일 틀렸습니다. 이 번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팔분의 삼이니까 통, 통분하면 마이너스 십육분의 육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육분의 오. 두 수의 부호가 같으니까 공통인 부호 붙여주고 십육분의 육 더하기 오 하면 십일 이렇게 되겠죠. 마이너스 십육분의 십일 계산 틀렸네요. 삼 번은요. 자, 마이너스 십사분의 육 더하기 마이너스 십사분의 삼이에요. 두 수의 부호가 같으니까 절대값끼리 더해주면 십사분의 구죠. 공통인 부호 마이너스 붙이니까 어, 마이너스 십사분의 구 같네요. 그래서 계산 결과가 옳은 것은 삼 번입니다. 사 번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분의 이거 통분하면 십이분의 사죠. 자, 그런데 두 수의 부호가 달라. 그럼 절대값끼리 빼줘야 되니까 십이분의 사 빼기 십이분의 일 하면 십이분의 삼이고요. 절대값 큰 수의 부호를 붙여야 되니까 그리고 약분까지 해주면 우리 사분의 일인 거 알 수 있겠죠. 아, 여기 부호가 틀렸군요. 오 번. 자, 통분하면 육으로 통분해 봅시다. 그러면 육분의 사 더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. 두 수의 부호 다르니 절대값끼리 빼고 그 다음에 큰 수의 부호 플러스 붙여주면 플러스 육분의 일입니다. 그래서 옳은 것은 삼 번입니다. 다음 중 계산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은 계산해봐야겠죠. 자, 그럼 통분해 봅시다. 십분의 십오 플러스 더하기 마이너스 십분의 사. 두 수의 부호 다르죠. 그래서 절대값의 차에 그 다음에 큰 수의 부호 붙여야 되니까 플러스. 어, 이거는 맞습니다. 자, 이 번. 영 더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에요. 어, 이건 되게 쉬워요, 여러분. 아무것도 없는 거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만 더했죠. 그럼 당연히 답이 뭐겠어요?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죠. 이 번은 계산 안 해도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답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. 통분하면 우리 분모가 육이 되겠죠. 더하기 플러스 육분의 이가 되니까 플러스 육분의 오. 계산 맞네요. 사 번. 통분하려면 이게 일 분에 있는 거죠. 밑에 분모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삼 더하기 플러스 삼분의 이예요. 그럼 절대값의 차에 그 다음에 절대값 큰 수의 부호를 붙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까지 계산이 다 맞습니다. 자, 그럼 어디가 틀렸는지 확인해 볼까요? 마이너스 십오분의 육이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오분의 오입니다. 두 수의 부호가 같으니 절대값끼리 더해야 돼요. 그러면 십오분의 십일이 되고 두 수의 공통인 부호를 딱 붙이면 마이너스 십오분의 십일인데 마이너스 십오분의 일이라 그래서 오 번의 계산이 틀렸습니다. 다음 중 계산 결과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, 자, 우리 계산해 봅시다. 플러스 삼 더하기 플러스 일이에요. 플러스 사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더하는 두 수의 부호가 다르면 절대값끼리 빼줘야 되죠. 자, 이 점 칠 빼주는데 절대값 큰 수의 부호는 플러스니까 계산하면 플러스 사가 됩니다. 그죠? 자, 여기도 두 수의 부호 다르네요. 그럼 절대값의 차에 큰 수 부호 붙이면 되니까 플러스 사. 여기도 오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절대값 차에 부호 큰 수 부호 붙이면 되니까 마, 플러스 사가 되겠죠. 절대값 큰 수의 부호를 붙이면 됩니다. 자, 여기는 계산해 볼까요? 그러면 두 수의 부호 다르니까 절대값의 차에 그 다음 절대값 큰 수 부호 붙일 거니까 플러스예요. 그러면 플러스 삼분의 십오니까 약분하면 얼마예요? 플러스 오가 되겠네요. 그럼 결과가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오 번입니다. 다음 수 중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합을 구하시오. 자, 큰 수는 양의 유리수에서 찾고 가장 작은 수는 음의 유리수 비교해서 찾아주면 되겠죠. 자, 삼분의 이와 사분의 삼 중에 더 큰 수는 사분의 삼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오분의 육 중에 더 작은 수는 절대값이 큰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플러스 사분의 삼과 가장 작은 수인 마이너스 오분의 육의 합을 구하려고 했더니 통분해야 되죠. 자, 그래서 플러스 이십분의 십오, 그 다음 플러스, 아이고, 마이너스네요. 마이너스 이십분의 이십사. 자, 두 수의 부호 다르죠? 그러면 절대값 큰 수의 부호 써주고 절대값의 차를 계산해 봅시다. 이십사, 십오. 자, 산수하면 얼만가요? 마이너스 이십분의 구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마이너스 이십분의 구입니다.